인생에서 외모가 차지하는 비중은 얼마나 될까? 혹시 나이가 들면서 점점 외모에 대한 신경을 놓고 살고 있지 않은가? 사람이 얼굴보다 마음이 이뻐야지라고 생각한다면 정말 오산이다. 같은 죄를 짓더라도 잘생기고 이쁠수록 형량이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 특히 나이가 50이 넘어간 사람들이라면 더욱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이다. 갓난 아이도 잘생기고 이쁜 사람을 좋아한다. 나이가 들면서는 귀찮다 번거롭다는 이유로 외모를 가꾸지 않지만 나이가 들수록 잘 관리된 이미지와 외모가 중요하다. 매력적인 외모가 중요한 부의 상징이 되었다. 그러면 어째서 외적인 것이 여전히 더 중요할까? 우리는 가속화된 시대에 살며 외형 뒤에 감춰진 깊은 정보를 알아내려는 의지를 잃어가고 있다. 수많은 정보들은 이미지를 통해 빠르게 전달된다. 진짜 중요한 것은 내면이지만 내면의 모습을 전달할 기회는 갈수록 줄어들고 있다. 예를 들어 옷을 정갈하게 잘 입은 사람은 일도 정갈하고 꼼꼼하게 할 것이라는 인상이 생기지 않는가. 사람에 대한 평판은 외모에서 시작한다. 말 한마디 해보지 않은 사람이라도 친해지고 싶게 생긴 사람이 있고 외모만 보고 나서 전혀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사람이 구분된다. 그만큼 외모는 중요하다. 특히나 나이가 들면서 외모 관리의 중요성은 더욱 부각된다. 옛날 젊은 시절에는 청춘의 힘이 우리의 외모를 자연스럽게 관리해 주었지만 나이가 들면서 노화와 생활 습관으로 인해 더욱더 관리를 해줘야 한다. 어릴 적에는 세수만 해도 얼굴이 윤기가 났지만 이제는 이것저것 바르고 신경 써야 한다. 외모는 능력이고 경쟁력이기 때문이다. 50이 넘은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한다. 외모 관리에 많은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는 것은 귀찮고 사람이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늙어가야 한다고 말이다. 물론 맞는 말이다. 하지만 모두들 그렇게 생각할까? 분명 나보다 나이 들어 보이는데 얼굴에서 윤기가 나고 매끄러운 사람이 있다. 그러면 온화하다는 인상도 준다. 그들도 나와 똑같이 늙어가지만 외적인 모습을 어떻게 생각하고 대하는지가 다르다. 나와 동갑인 연예인이 있을 것이다. 그 사람의 외모는 어떤가? 단순히 저 사람은 연예인이기가 하며 치부했던 많은 것들이 아무렇지 않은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더욱 많은 차이가 생긴다. 물론 방송에 나오는 연예인들처럼 꾸밀 필요는 없다.
다만 외모의 중요성에 대해 인지하고 가꾸려고 노력하려는 마음가짐의 차이다. 너무 겉모습에 신경 쓰지 않으면 어느 날은 거울 속에 내 자신이 너무 늙어 보이면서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지고 지난 날을 후회하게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외모 관리는 자신의 자존감을 위해 필요한 존재다. 또한 아름다움은 모두에게 환영받는 속성이다. 잘생기고 매너있게 행동하는 사람들은 더 많은 기회를 얻는다. 그러니 오히려 이러한 관계를 무시하는 사람들은 자신을 속이는 것이지 않을까. 외모를 가꾸는 방법은 어렵지 않다. 졸부들처럼 온몸에 비싼 명품을 휘감으라는 것도 아니다. 다만 깔끔하게만 가꿔라. 여러 군데 꾸깃꾸깃 구겨져 있고 냄새가 나는 옷차림과 구겨 신고 지저분한 신발은 당연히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는다. 오히려 멀리하고 싶은 인상을 준다. 비싸고 다양한 색깔은 아니더라도 그저 깔끔하기만 해도 훨씬 호감 가는 인상이 될 수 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표정이다. 외모에는 여러 가지가 있다. 항상 부드럽고 온화한 표정을 지어라. 매번 부드럽게 웃으면서 살짝 살짝 변하는 표정 변화는 그 사람을 여유 있어 보이게 한다. 몸매보다는 자세에 신경 써라. 항상 구부정하고 어정쩡한 자세에서 허리만 쭉 펴도 사람이 달라 보인다. 여기에 건강한 식단과 운동으로 관리까지 하면 사람이 멋있어 보이고 실제로 자신감도 올라간다. 좋은 풍채에서 좋은 인상과 기운이 나오기 때문이다. 그러니 유행보다는 나에게 어울리는 옷을 입어라. 내 체형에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 나와 체형이나 분위기가 비슷한 연예인들이 어떻게 입고 다니는지 눈여겨보면 좋다. 반드시 비싸지 않아도 된다. 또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다. 옷을 꼭 많이 사지 않고 매장에 가서 많이 입어만 봐도 나에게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을 수 있다. 고급스러워 보이기 위해서는 옷의 소재를 꼭 체크하고 원색보다는 부드러운 색감을 선호하는 게 좋다. 외모가 주는 장점은 남들보다 앞선 출발선에 설 수 있다는 것이다. 예쁘게 꾸미고 나간 날은 사람들이 유난히 친절하다고 느껴지는 경우가 많고 나의 마음가짐도 달라진다. 마음 저 밑에서부터 자신감이 솟아오른다. 그러나 너무 후줄근하게 외출했을 때는 사람들을 최대한 안 마주치고 얼른 집에 오고 싶다는 마음이 든다. 그러니 부티가 아니라 기티나게 보이도록 노력하라. 물론 외모가 전부는 결코 아니다. 외모도 중요하고 실력도 중요하다. 외모가 주는 장점은 남들보다 앞선 출발선에 설 수 있다는 것이다.
키가 188cm 이상인 남자들은 183cm 미만인 남자보다 13.4%나 돈을 더 많이 번다. 능력이 같아도 잘생긴 사람은 못생긴 사람보다 임금을 10%나 더 받는다. 같은 죄목이라도 미녀는 무죄일 확률이 더 높다는 미국 자료도 있다. 미국 남성들은 외모에만 쓰는 비용이 연 15조 원이라고 한다. 그만큼 외모가 주는 장점을 잘 알고 활용하려는 사람이 많다는 것이다. 세상이 그러니 귀티 나도록 노력해서 손해볼 것이 없다. 귀티란 귀족적 세련됨을 갖춘 것을 말한다. 전화할 때 목소리, 운전할 때 걸음걸이에서도 귀티가 나는 사람들이 있다. 의사 전달의 56%는 몸짓, 표정, 시선에 의존하며 34%는 목소리 톤에, 그리고 7%만이 발표 내용에 의존한다고 한다. 그렇기에 머리 손질과 의상, 말투로도 당신은 충분히 변할 수 있다. 하지만 명심해라. 외모에 대한 전략을 잘 사용하되 결국 끝은 실력이다. 사람을 질주하게 하는 것은 궁극적으로 실력이다. 외모만 믿고 능력 개발을 등한시하면 생명이 결코 길지 않다. 외모에 정말로 자신이 없을 수도 있다. 그렇다고 해서 결코 좌절하지 말고 실력을 두 배로 길러라. 이 세상은 당신이 넘어지면 잔인하게 짓밟고 지나가지만 당신이 일어서면 우러러 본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한다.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외모가 성공에 미치는 영향을 잘 알고 계신가요? 제일 중요한 것은 실력이지만 그 실력이 빛을 나게 해주는 것은 외모입니다. 둘은 아예 별개라고 생각하고 한쪽을 소홀히 하면 결국에는 될 일도 해내지 못하는 법입니다. 세상은 갈수록 외모가 주는 힘이 더 중요해질 것입니다. 하루에 만나는 사람들은 많지만 스쳐 지나가는 사람도 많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평가할 때 정말 짧은 찰나만 봤어도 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외모가 주는 힘은 정말로 대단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아직도 외모의 힘을 믿지 않거나 꺼려지는 분들이 있더라도 속는 셈치고 옷차림을 깔끔하게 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런다고 하루 만에 인생이 달라지지는 않겠지만 그런 나날들이 쌓이면 나에 대한 평판이 좋아지고 좋은 사람들이 모여들 것입니다. 저는 그저 여러분의 인생이 조금씩 나아지는 방향으로 가기를 희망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에는 삶에 더 유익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아무리 돈이 많다고 하더라도 건강하지 않으면 모든 것을 잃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 건강해야 행복한 것이고 행복해야 건강해지는 길로 갈 수 있습니다.
몸이 건강해야 건강한 사고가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건강에 꼭 필요한 소금에 관련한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드려 보겠습니다. 여태까지 우리는 이런 말을 자주 들어왔을 텐데요. 싱겁게 먹는 것이 건강해지는 지름길이다. 나트륨은 피해야 한다. 국물을 마시지 마라. 그런데 우리 몸의 농도는 약 1%의 소금물로 이루어졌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어쩌다 눈물이나 땀을 맛보면 짜다는 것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신체를 구성하는 요소에 소금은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 몸의 모든 액체, 예를 들면 눈물, 침, 땀, 소화액, 척수액, 림프액, 위액, 인슐린 등이 모두 소금물입니다. 만약 농도가 낮아지고 소금이 부족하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로 면역력이 떨어지고 근육 움직임에 큰 문제가 생깁니다. 소금이 부족하면 영양분을 섭취해도 흡수력이 떨어지고 뇌에서는 체온과 호흡 조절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또 소금이 부족하면 그만큼 몸의 수분도 부족하게 되어 심각한 탈수 증상이 나타나는데 이를 대부분 눈치채지 못해 만성 탈수증이 되고 심각한 질병이 생기게 됩니다. 특히 혈관에 탈수가 생기면 혈액이 끈적해져 혈관이 막히는 혈관계 질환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물과 소금을 조절하고 통제하는 곳이 신장인데 나트륨이 모자라면 신장의 사구체가 망가져서 신부전증이 올 수도 있습니다. 병원에 입원했을 때 링거를 꽂는 이유도 바로 소금 보충을 위한 목적입니다. 그러면 얼마만큼의 소금을 먹어야 할까요? 세계보건기구에서는 하루에 섭취할 소금 권장량을 5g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나트륨 기준으로는 2g인데요. 소금은 5g인데 나트륨은 2g으로 구분하는 이유는 바로 소금이 전부 다 나트륨이 아니라 소금의 40%만 나트륨이기 때문입니다. 나머지 60%는 염소로 구성되어 있어서 소금이 곧 나트륨은 아닌 셈입니다. 즉 우리의 건강을 위해서 경계해야 하는 것은 나트륨이 과다하게 들어간 새우젓, 간장, 짜장소스, 코코아, 단무지, 피자 같은 것들이지 소금 자체가 우리 건강을 망친다는 것은 잘못된 상식입니다. 오히려 나트륨이 과다한 음식은 줄이되 소금물을 마시는 것이 다음과 같은 효능이 있습니다. 첫 번째, 불면증 개선입니다. 소금을 섭취하게 되면 뇌세포의 신경 전달 물질 생성에 영향을 미쳐 수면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소금을 섭취하면 전해액이 증가해 멜라토닌 생성이 촉진되며 따뜻한 소금물은 우리 몸의 부교감 신경을 활성화시켜 긴장을 없애주고 안정을 주어 편하게 잠에 드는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 노화 예방입니다. 소금물을 마시게 되면 노화를 늦출 수 있습니다. 이유는 소금에 있는 알칼리 항산화 효과로 인해 죽거나 파괴된 세포를 제거하고 빠른 속도로 세포의 조기 노화를 방지하기 때문인데요. 사과를 반으로 자르고 그대로 두면 점점 갈색으로 변하는 것을 본 적이 있으시죠? 사과가 공기 중에 산소에 의해 산화된 결과입니다. 이런 현상은 우리 체내에서도 비슷하게 작용합니다. 그렇기에 산화는 노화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소금은 알칼리 성분으로 항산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죽거나 파괴된 세포를 제거하고 빠른 속도로 세포의 조기 노화를 방지시켜줍니다. 세 번째, 면역력 강화. 소금물을 마시면 신진대사가 활성화되면서 면역계항체 생산량을 늘립니다. 그래서 독감 및 기타 바이러스 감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상처의 회복이 빠르고 체온 조절이 빠르게 되어 몸 전체의 면역력이 상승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소금의 효능은 소화기능 개선입니다. 소금은 위장과 대장벽에 남아있는 불순물들을 제거하고 대장 운동을 도와 소화작용을 돕습니다. 그 이유는 소화를 돕는 위산은 소금에서 일부 물질을 받아 위산을 만드는데 소금이 부족하면 제대로 위산을 만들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소화가 잘 되려면 소금물을 꼭 먹어줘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귀에 못이 박히도록 짜게 먹으면 안 된다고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우리가 일하고 공부하고 움직일 때 필요한 모든 활동 뒤에는 체내 노폐물이 쌓이기 마련입니다. 몸으로 들어오는 건 못지않게 밖으로 배출해야 할 것이 쌓여갑니다. 소금은 그런 찌꺼기를 품어 땀이나 소변을 통해 밖으로 짜내고 빼냅니다. 며칠 전에 먹은 염분이 그대로 몸에 쌓여 있는 것이 아니라 소금은 우리 몸에서 계속 배출되고 있습니다. 채워지면 쓰고 또 밖으로 빼내면서 끊임없이 순환하게 됩니다. 보통 하루에 10g에 달하는 염분이 소변과 대변, 그리고 땀으로 빠져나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생활 습관이나 사는 지역하는 일, 체질 등에 따라 소금의 필요량이 각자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커피를 달고 사는 사람이라면 카페인의 이뇨 작용으로 인해 소변 배출이 더 심합니다. 수분과 함께 빠져나가는 나트륨 양도 상당한 셈입니다. 요즘 많이 마시는 에너지 음료와 심지어 처방약에도 카페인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손실되는 물과 소금의 양이 상당합니다. 이런 패턴이 계속되면 몸속은 만성적인 탈수 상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해독주스로 불리는 과일 주스에는 상당량의 칼륨이 있습니다.
과채 주스를 열심히 먹으면서 염분을 섭취해주지 않으면 나트륨과 칼륨의 균형이 깨집니다. 이런저런 물이나 음료를 마셔서 수분 섭취가 많은 것 같지만 몸속 염도를 맞춰 항상성을 유지하려는 몸은 자연스럽게 수분도 배출할 수밖에 없습니다. 염분이 충분치 않는 몸은 물을 보유할 수가 없습니다. 상황이 이토록 다양한데 그 사람의 생활 속 맥락은 고려하지 않고 하루에 몇 끼를 먹어야 하며 그 이상은 안 된다고 어떻게 단정 지을 수 있을까요? 소금 섭취는 정책으로 결정할 문제가 아니라 각자의 자연스러운 요구에 따라 몸이 스스로 조절할 일입니다. 사람마다 입맛이 다르고 맛있다고 느끼는 간 역시 다릅니다. 그러니 좀 짜게 먹어도 괜찮습니다. 아니, 짜게 먹어야 괜찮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소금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소금의 종류는 크게 상관없다고 알려져 있지만 되도록이면 암염을 먹는 것이 좋습니다. 암염은 바닷물이나 호수가 증발해서 결정으로 굳어진 것으로 히말라야 암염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소금 강산으로 5억 년 전에 바다가 증발하고 남은 소금 덩어리이기 때문에 중금속과 각종 공해물질로 인한 오염으로부터 안전합니다. 히말라야 소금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불순물이 적은 화이트 솔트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금물 마시는 방법은 우선 200ml 물병에 물을 넣어 준비해주세요. 두 번째, 그리고 깨끗한 소금 1.8g을 넣어 소금물로 만들어주세요. 세 번째, 소금물을 섭취하시면 됩니다. 평소 싱겁게 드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너무 짜게 먹기 힘들기 때문에 조금씩 소금 농도와 물의 양을 늘려가세요. 소금물을 너무 많이 드신다고 생각이 들면 소변의 상태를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건강한 사람의 소변은 물을 탄 맥주처럼 맑고 투명하면서 약간의 노란빛이 색깔인데요. 이 색을 참고하셔서 몸 상태를 살피면서 소금물을 조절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마다 받아들이는 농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소금물의 농도를 찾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떠신가요? 소금에 대한 무조건적인 안 좋은 인식보다는 소금물을 적절히 활용해서 치매 예방, 노화 예방, 불면증 개선과 같은 좋은 점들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을 구성하는 필수 요소인 소금을 잘 활용해 건강과 행복을 모두 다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